안녕하세요. 저는 강창석 내과의 강창석입니다. 아, 그동안에 제가 지금 계속 그 암에 대해서 어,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오늘은 아, 췌장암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 췌장암은 잘 지내시다가 갑자기 뭐 편찮으셨는데 췌장암이었다. 그 다음에 췌장암이었는데 몇 달 만에 돌아가셨다 하는 그러한 그 스토리가 췌장암이죠. 그래서 이 췌장암은 생각보다도 굉장히 서프라이즈, 즉 놀랍게 진단 날인 다음에 아, 몇 달 있다가 그냥 속절없이 돌아가시는 그러한 경우가 많은 것이 췌장암입니다. 그러면 진단으로 넘어가면 어떠한 것으로 췌장암을 진단합니까? 그러면 우리가 흔히들은 그 초음파를 자주 합니다. 복부 초음파를 하면서 이제 담낭도 한번 보고 췌장도 보고, 복부 초음파를 통해서 그래도 췌장의 그 모습을 이런저런 그 틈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그 복부 초음파에서 췌장의 소견은 보이는 부분은 정상이다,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. 왜 그러냐면 보이는 부분은 위로 가리고 이, 이 대장으로 가리고 이렇게 저 가스나 이런 것 때문에 가리지만, 그런 가리는 상황에서도 일반적으로 보이는 부분은 정상이다. 그 얘기는 백 퍼센트 다 봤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췌장이 담나 이 초음파에서 정상으로 보였다는 말은 백 퍼센트 췌장이 정상이다라는 말은 꼭 아니라는 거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결국은 췌장을 제대로 보려고 그러면 씨티 스캔, 전산 촬영으로 보든지 엠알아이로 그 담도와 췌장과 그런 부분을 전문적으로 보는 엠알아이로 보면서 우리가 췌장암을 그 진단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의심이 되고 거기서 뭐가 보이면 대개는 endoscopic ultrasound, 그러니까 위내시경처럼 들어가면서 거기에 초음파 기계가 딸린 그와 같은 그 도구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시경처럼 우리가 위내시경으로 들어가서 아까 말씀드린 췌장에서 나온 관과 담낭에서 나온 관이 만나는 그 구멍을 통해서 췌장으로 제일 가까이, 가까이 가서 필요하면 조직 검사도 하고, 그 가까이 간 고, 바로 코앞에서 초음파를 하면서 우리가 의심스러운 뭐가 보였을 때 그 초음파로 쏘면서 봐가지고 그것이 정말로 암인지 혹은 물혹인지 이러한 좀 더 정밀한 진단을 우리가 초음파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초음파 통해서 췌장까지 가까이 가면서 조직 검사에서 이제 진단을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툴이 되겠죠. 즉 씨티 스캔, 엠알아이, 그 다음에는 그 내시경으로 초음파 조직 검사까지 하는 그러한 단계를 거쳐서 우리가 췌장 그 암 검사를 합니다. 그렇게 해서 검사가 나오면 굉장히 그 췌장암은 조금 간단합니다. 즉 뭐냐면 그 췌장암의 세포가 췌장 그 안에 국한돼 있느냐, 그렇지 않으면 그 주위에 그 혈관이나 임파선에 좀 퍼져 있느냐, 그렇지 않으면 좀 떨어진 장기, 즉 가까이는 간이 굉장히 그 흔하게 그 전이 되고 폐도 전이 되고 뼈도 전이 되는데, 이제 그런 전이 됐냐 안 됐느냐, 그러니까 크게 세 그룹으로 나눈다면 췌장에 정말로 국한된 경우, 그렇지 않으면 췌장의 바로 옆에 혈관이나 임파선에 간 경우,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전이된 경우죠. 간이나 뭐 뼈나 폐나 이렇게 전이된, 크게 보면 세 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데, 췌장암인데 정말로 췌장 안에만 국한됐다 그러면 정말로 수술로서 암을 제거함으로써 이렇게 췌장을 치-, 췌장암을 치료하니까 그게 사실은 베스트고 거의 유일하게 췌장암을 확실하게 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정말로 국한된 췌장암일 때 수술로 받는 게 최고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. 그러나 이제 그거에서 그 Whipple surgery라고 해서 췌장의 머리 부분에 있는 그 암인 경우에 그거를 제거하는 수술은 굉장히 제일 그 외과적, 일반 외과적 수술 중에는 가장 큰 수술 중에 하나지만, 이제 그걸로 통해서 그 췌장암을 제거하고 이 다시 연결하면 이제 췌장암이 그 췌장에 국한된 그와 같은 경우에는 좋은 예후가 있을 수가 있고요. 그게 아니면 그 다음에는 이제 chemotherapy, 화학치료, 항암 치료를 받게 되고, 요 사이는 또 아까 언급한 것처럼 췌장암의 근본적인 원인 중에는 그 유전자적인 영향을 미치니까 그 유전자 변형에 의해서 생긴 췌장암일 경우에는 표적치료, 면역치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로 그렇게 면역치료, 표적치료에 해당하는 그런 환자인 경우에는 조금 좋은 예후가 있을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는 뭐 방사선 치료도 하지만 아, 많은 경우에 그 정말 예후가 안 좋죠. 그래서 췌장암의 아, 오 년 생존율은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굉장히 그 낮습니다. 그리고 아, 많은 경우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경우에서 수술이 가능한 경우죠. 그래서 아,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췌장암은 발견하면 많은 경우에는 이미 그 전이가 되고, 그래서 생존율이 굉장히 낮아서 몇 개월 있다가 이렇게 안타깝게도 지인들이나 가족이 이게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은 것이 췌장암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다시 정리해 보면 췌장암은 참 그 무서운 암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췌장암 진단이 나는 경우에 많은 부분이 그 전이된 다음에 발견되는 분들이 많고, 그러면 특별한 약이나 치료하는 방법이 많지 않다 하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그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위검사를 위내시경을 통해서 굉장히 자주 일 년마다, 이 년마다, 삼 년마다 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그 와중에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좀 불편한 그런 경우에는 혹시 췌장암은 아닌가 하는 그러한 의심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뭐 육십 세 넘은 남자로서 좀 비만이 있고 당뇨가 있고 또한 그 술을 이렇게 드신 경험이 많은 그러한 분들은 더더구나 조금 조심스럽게 췌장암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을 하면서 생활하시는 것이 췌장암을 예방하거나 혹은 일찍 발, 발견하는 그와 같은 지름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, 마지막 한 가지 더 한다 그러면 혹시 당뇨가 발병했을 때 꼭 췌장암이 있나 없나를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췌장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강창석 내과의 강창석이었습니다.